가수 겸 배우 이승기가 계속되는 처가 논란에 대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영화 대가족의 제작보고회가 오늘 오전 열한 시 롯데시네마 건대입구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제작보고회에는 영화의 연출을 맡은 양우석 감독을 비롯해 배우 김윤석, 이승기, 김성령, 강한나, 박수영이 참석했습니다. 이승기는 앞서 장인이자 배우 견미리 씨 남편인 A씨의 주가 조작 논란과 관련한 악플 등에 대해 법적 대응을 시사했던 바, 이날 현장에서는 이와 관련된 질문도 나왔습니다. 이날 이승기는 가족은 잘못이 없다라는 발언이 오해를 불러일으킨 것 같은데 제가 시종일관 얘기한 것은 처가 쪽 일은 처가 쪽 일이라는 것이다. 결혼한 이후에 저와 저희 아내는 독립된 가정을 이루고 있는 상태다. 따로 이 부분에 대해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아 보이고 앞으로 더 신중하게 행동해야겠다는 생각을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승기는 지난해 사월 배우 견미리의 딸이자 연기자인 이다인과 결혼해 올해 이월 딸을 얻었습니다. 이승기와 이다인의 결혼을 앞두고 견미리가 재혼한 남편 A씨가 과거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됐다는 의혹이 재점화됐습니다. 이에 견미리 측은 지난해 이월 법률대리인을 통해 견미리 부부는 주가 조작 사건과 전혀 관련이 없다면서 허위사실 유포에는 법적으로 대응하겠다는 뜻을 밝힌 바 있습니다. 특히 이승기 측 소속사는 이번 사안은 이승기가 결혼하기 전의 일들이며 가족들이 해결해야 할 문제라며 이승기를 위해 가족만은 건드리지 말아 주길 간곡히 부탁한다고 강조하며 관련 논란에 선을 그은 바 있습니다.